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어, 미리 정복한 제자라고 했을 때 어, 정복하는 주체는 누구냐? 하나님이 하시죠. 그럼 제자들은 무엇을 하냐? 그 하나님이 하시는 정복을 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이죠. 말씀이 어, 선포된다는 것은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을 뿐인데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이 임한 것이죠. 그때 따라오는 응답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 임하고 이삼칠 나라의 복음의 빛을 밝히는 그 역사가 나타납니다. 어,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미 정복된 아낙산지입니다. 아낙산지가 왜 이미 정복되었냐? 아직 정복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여호수아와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으로 가고 있죠. 아무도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는 가운데에서 이제 갈렙이 그 아낙산지 앞에 어, 여호수아와 오늘 대화하는 내용인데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서 갈렙이 이 산지를 나에게 달라라고 얘기하는 그 근거는 사십오 년 전 어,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해서 받은 언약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아시는 것처럼 열 명은 현실 고백하고 두 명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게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죠. 열 명은 아, 저들은 굉장히 강한 어, 민족이고 용사들이고 우리는 그들에 비교하면 메뚜기와 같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 아, 못 간다 막 음, 불신앙 고백하고 있고, 그런데 어, 그냥 현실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그 말이 맞아요. 우리가 문제를 당했을 때 왜 당황하냐? 그 문제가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틀리냐? 맞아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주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부분 당황하고 염려하고 더 나아가서 불신앙하는 것이죠. 그런데 갈렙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곳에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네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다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다. 그들의 지도자는 이미 떠났고 그들의 간담은 녹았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처럼의 정치 제도라면은 다수결로 해서 십 대 이 그러면은 이스라엘은 못 가는 거죠. 다시 뭐 애굽으로 돌아가든지 또 광야에서 계속 있든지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교회는 다수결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민주적인 제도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무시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거는 세상 기준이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민주적인 그런 뭐 투표나 선거 그거보다 우리는 앞서갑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아낙산지가 왜 이미 정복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언약 붙잡은 자의 특징은 이미인 것이고 미리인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믿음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믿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죠? 바라는 것들. 아직 우리에게 주어진 게 아닌데 그냥 바라는 것들 뿐인데 그게 실상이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냐? 우리의 믿음을 원하고 계시죠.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믿으면 되냐? 그냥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어, 쉽게 생각하면 쉬운 것이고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것인데, 저는 이게 굉장히 제 신앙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었어요. 우리가 이미와 아직 그 사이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 사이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자, 아침 드셨습니까? 이 시간에도 아침 드시는 분이 계시겠죠. 그러면 이미 먹었습니다 라든지 아직 안 먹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인 것이지 그 사이에 뭐 어떤 것이 있지 않아요. 왜? 밥 먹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둘 중에 하나에 이미 먹었든지 아직 안 먹었든지. 근데 신앙생활은 이미와 그 아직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근데 아직 우리가 천국 간 거는 아니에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부족하다는 얘기냐? 아직 다 이룬 게 아니냐? 아니에요. 끝났다니까요. 그런데 아직 천국에 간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직도 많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데 진짜 하나님의 언약 붙잡은 자에게는 이미 다 끝난 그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노예로 간 요셉, 노예이지만 끝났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쫓겨난 다윗, 그래서 막 도망치는 다윗, 진짜 인생의 최고 위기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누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와 아직 사이, 뭐 뱀의 머리를 박살내셨어요. 사탄의 머리를 예수님께서 완전히 박살내셨어요. 그런데 아직 사탄이 그 지옥에 갇힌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그 어떠한 시공간 속에서 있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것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것이죠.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약속이라니까요. 예수님이 다 끝내놓으시고 끝난 증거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약속하셨어요. 왜? 아직 우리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럼 언제 끝나냐? 예수님 재림하시면 이제 아직이라는 게 다 사라, 이게 다 사라지는 것이죠. 이미 끝난 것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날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까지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거 어떻게 누리냐? 그 누리는 방법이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에 쓰임받은 사람들의 특징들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문제를 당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다릅니다.
왜 다르냐? 현실이 다르냐? 똑같은 현실 속에 있어요. 근데 그들이 뭐가 달랐냐? 평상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렸다라는 것이죠. 지금 세계 교회의 문제가 무엇이냐? 지금 성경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까, 누가? 근데 뭐가 문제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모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있죠. 언제? 문제 왔을 때. 문제 왔을 때만 우리가 기도하지 못합니까? 평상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기도하지 않죠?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이 없는 사람들의 기도는 문제 해결이나 소원 성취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절간 다니는 사람들도 한다라는 것이죠. 무당 찾아가는 사람들 왜 무당 찾아갑니까? 이거밖에 없어요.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근데 딱 우리들의 수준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기도죠. 이거 기도하지 마라. 야, 그건 이방인들이나 구하는 거 아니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신다. 이게 삼십이 절이죠. 삼십삼 절에 그런, 그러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모든 것을 다 더해 주신다. 이 문제와 소원 성취 이거 하나님 아시고 계신다. 근데 다 이것을 너에게 더해 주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갓난 아기가 필요한 거 막 뭐 부모님들한테 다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 지금 똥 쌌으니까 빨리 기저귀 갈아주세요. 얘기합니까? 말도 못하는데. 그런데 다 알고 알아서 다 해주세요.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근데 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냐? 평상시 말씀이 나의 것을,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전 세계 교회 문제는 다 똑같아요. 지금까지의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서. 그죠? 말씀을 놓치니까 사십 년 동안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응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 가면 되는데 왜 우리는 사십 년 동안이나 우리는 여기에서 방황하고 있냐? 말씀을 붙잡지 않으니까 그렇죠. 말씀 붙잡은 사람은 응답과 상관없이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결국 가나안 땅에 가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땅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나안 땅 가면 뭐합니까? 거기서 또 불신앙할 건데. 왜? 말씀이 없고 기도 놓치고 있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진짜 응답받는 여호수아 갈렙은 애굽에 있든지 광야에 있든지 가나안에 있든지 똑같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죠? 평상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언제, 언제 응답받습니까? 응답받고 난 다음에 무너지면 어떡할 거예요? 상관, 응답이 기준이 아니라 지금 내가 평상시에 이 기도를 누리고 있는가, 그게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보는 눈이 달라져요. 물질을 보는 눈, 문제를 보는 눈, 미래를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불신앙했던 대부분의 이유는 물질이라는 것이죠. 배고프다, 고기 먹고 싶다, 막 목마르다 이런 거예요. 응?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이제 문제를 보는 눈이 달랐다라는 거예요. 열 명은 현실을 보고 두 명은 믿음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가나안 정복에 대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쓰시냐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먼저 회복해야 됩니다. 이게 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 무엇이 있습니까? 갑자기 용기가 없던 우리가 막 용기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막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복음 전하고 막 그럽니까? 안 그래요. 어? 똑같아요, 우리가. 근데 우리에게 주신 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응답은 그 다음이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회복하십니다. 왜 렘넌트들이 중요하냐? 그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회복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여호수아와 갈렙이 중요하죠. 여호수아는 민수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이죠. 모세의 종이면서 후계자인데 그의 특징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 이거 얘기하는 것이죠. 열두 명의 정탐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나중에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마치 사람이 자기 친구 대하는 것처럼 모세하고 대면하여 말씀을 하시는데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진중에 돌아갔어요. 왜? 말씀 증거해야 되니까. 그런데 모세의 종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그 회막에 머물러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죠? 말씀에 충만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말씀 따라가는 자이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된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도 말씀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적, 지도력과 신뢰가 이제 백성들에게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의 현장은 과거는 다 응답이에요. 당연하죠. 왜? 뭐가 응답의 기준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기준입니다. 과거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누리고 오늘도 누리고 미래도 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시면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방법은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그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의 동역자입니다. 그 쉽게 우리는 그 사람을 제자라고 고백하고 있죠. 제자는 어떤 문제 때문에서라도 시험 들지 않습니다. 제자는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않습니다. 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기준이고 어떤 사건이 기준이고 사람이 기준인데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있을 때마다 누구를 만날 때마다 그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언제 고넬료를 만나죠? 기도하고 있을 때. 그죠? 음. 그래서 우리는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것입니다. 음. 왜 아낙산지가 이미 정복된 아낙산지죠? 하나님의 언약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주 주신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붙잡은 언약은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한 거래요. 아, 이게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라고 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진단하시는 내 영적 상태는 말씀이 없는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과 같구나. 그럼 나는 진짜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겠다. 무슨 말씀 붙잡아야 되죠? 이번 주 강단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하나님이 진짜 붙잡기를 원하고 계세요. 진짜 붙잡았다라는 증거가 있나요? 네, 염려하지 않아요. 왜? 끝났으니까. 그죠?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건데 흔, 내가 흔들리면 뭐합니까? 그죠? 가나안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같이 가는 병든 자들, 특히 영적으로 병든 자들, 그리고 후대들을 살리는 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가 있죠? 증인이라는 것이죠. 왜? 영적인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증인 한 사람만 있어도 얼마든지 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딱 두 사람 있었는데 이스라엘을 살리고 가나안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이 응답의 주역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 말씀에 충만한 자 되게 하시고 말씀 따라 인도받는 자 되게 하시고 말씀 성취의 증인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